일 년 반 정도 만났습니다.
친구의 지인이었어요. 맨 처음에 만났을 때 관계는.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해외로 여행을 갔는데 이제 우연찮게 그 ex도 거기에 여행을 와- 오게 돼서 이제 같이 이제 술 한잔 했는데 거기서 이제 처음 만나게 됐던 것 같아요.
그 여행지에서 주는 너무 우연한 만남이니까 그 분위기 자체가 좀 설렜던 것 같아요.
되게 얼굴도 되게 그 되게 수려하게 생겼다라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제가 좀 쑥스러움을 좀 많이 타는 편이라서 아, 좀 힐끔힐끔 좀 쳐다봤던 것 같아요.
과묵한 스타일인데 딱딱 자기 할 말 하고 이런 게 조금 뭔가 좀 끌렸던 것 같아요. 처음 봤을 때.
그 한국 돌아와서 고민하다가 인스타 찾아서 팔로우 걸고.
근데 그때 제가 친한 동생이랑 둘이 갔는데 저한테만 팔로우를 했더라고요. <laughs> 스토리를 엄청 올리는 거예요, 상대방이. 근데 연락은 또 안 하더라고요, 저한테.
그게 제 나름의 flirting이었겠는데. 그냥 이 사람한테 관심을 받고 싶은데 먼저 그렇게 좀 적극적으로 할 용기가 없으니까 좀 많이 과하게 올렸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먼저 스토리 답장을 했어요.
제 전략이 약간 성공했다, 약간 이런 식으로 <laughs> 생각했던 것 같아요.